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파주시가 최근 단행한 정기인사에서 홍보 담당관과 언론팀장을 전격 교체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부서장의 경우 우대하는 식의 인사 단행과 불공정한 기준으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승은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파주시가 최근 단행한 정기 인사에서 홍보담당관과 언론팀장을 전격 교체하자 대다수 지역 언론사 관계자들은 과거 편파 언론관을 가진 홍보팀이 바뀌면서 새해에는 올바로 운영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에 반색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업무를 추진하면서 과실이 많아 말썽이 돼 비난을 받아온 일부 부서장의 경우 문책성 인사보다는 우대하는 식의 인사를 단행, 아직도 공정한 기준을 벗어난 정실 인사의 관행을 답습하고 있다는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파주시는 지난 28일 2023년 상반기 정기 인사를 내년 1월 1일자로 단행한 가운데 최근 언론인들과 잦은 마찰을 빚어온 홍보 담당관과 언론팀장을 전격 교체했습니다. 이번 정기 인사는 민선 8기 김경일 시장 취임 이후 가진 두 번째 인사로 4급 서기관 승진 전보를 포함해 승진 208명, 신규 임용 78명, 전보 및 직제 개편 이동 852명 등 대규모 전보 인사입니다. 하지만 이번 인사에서 전 K과 부서장과 T과의 부서장으로 재직한 바 있는 모 사무관이 예상을 뒤엎고 4급 국장급에 승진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인사라는 여론이 지배적입니다. 이 사무관의 경우 K과와 T과 소관 부서장 재직 당시 지역 공사 현장의 각종 불법 행위와 관련 지도 단속을 소홀히 했다는 이유로 언론사들로부터 비난을 사온 장본인으로 알려져 공정성을 벗어났다는 부정적인 평가가 비등합니다. 그리고 지난 파주 장단콩 축제 행사 시 오폐수 처리와 사설 준설 차량에 파주시 로고 무단 차량 부착건 등 소관 업무 부실 처리로 언론의 질타를 받은 바 있던 하수과의 모 과장은 본청 허가부서인 K과의 부서장으로 전보돼 주변 사람들에게 혼란감을 주고 있습니다. 시 홍보비를 집행하면서 명확한 기준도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집행했고 업무 추진비를 모 언론사 관계자의 가족이 운영하는 S통닭집에만 쓰인 것을 비롯 평소 연고가 있는 양봉장에서 벌꿀을 구입해 선심 배포하는 행위로 물의를 빚었던 홍보부서장이 시산하 읍면장으로 전보 발령된 것을 두고도 말이 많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문책성 인사 같지만 자세한 내용을 들여다보면 인구 5만 명 규모의 주민들이 거주하는 문산 읍장 자리는 오히려 영전이라는 말이 나돌고 있어 눈가림식 인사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인사이동 대상자 중 시민들의 세금으로 요금이 지급되는 소통 공용폰을 사용하면서 자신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 기사를 보도했다는 이유로 일부 기자들의 전화를 차단하는 등 공직자의 기본적인 업무 수칙을 망각한 태도를 보였던 모 팀장이 이번 인사에서 파주시 의회 의회사무국 산하로 전보 조치된 것은 납득할 만한 조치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인사와 관련한 일부 지역 언론인들과 시 산하 직원들은 파주시 개청 이래 소통이 부족한 최악의 홍보 담당관실 부서장과 팀장이 교체된 것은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차기 홍보 담당자가 어떤 인물로 낙점될 것인지가 더 우려스럽다는 표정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이승은입니다.